튕겼어.
집이 튕기다니?
네?
어?
그대로 있는데?
어? 내 눈에만 그런가?
야, 너희들, 야, 육지로 가봐. 너희, 나 보여, 배? 육지로 가봐. 육지 나 보여?
어? 오문이 허공에 있는데요?
잠시만. 허공에 있는데?
나 안 보여?
이거 제 눈에만 집이 거꾸로 된 것 같습니까?
오문이 허공에 떠 있는데?
야, 이거,
여기 내 눈엔 집이 여기 있는데?
난 여기 있어.
나 집 여기 있는데?
아, 뭐지?
너희 뭐 거기서 뭐해?
저 집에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집이 여기 있는데?
왜 이래 이거? 얘들아, 난 서울로 간다. 너희들 여기 있어. 안녕.
<laughs>
행복했어.
잠시만.
뭐지 이거?
야, 나 아파.
됐다. 됐다, 됐다.
뭐지?
아, 근데 이거 아니,
야, 버려 이거. 야, 버려 이거.
버려 버려 버려.
아, 버려 이거.
뻘짓했어, 뻘짓했어.
이게 뭐야 이게?
물에 잠겨.
이게 뭐야?
<laughs> 뻘짓했어.
개똥이야.
서로 서로 다르게 보여.
뭐야, 저 가지도 못해 저거. 존나 침몰할 것 같아 당장이라도. 봐봐, 존나 애처로워. 야, 통나무 48개 뭐 한 거야?
<laughs>
아,
허무하다.
하우스보트가 어떻게 쓰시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
야, 식인종 왔다. 식인종.
어디요?
저기 우리 마중해 주려나 보다.
여기 있다. 아, 스태미나 없는데?
뭐 이 새끼야.
기념으로 보러 오셨네.
뭐. 아. 야, 죽여. 오, 야, 소다 나왔어, 소다.
집이 거꾸로 돼 있어.
네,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처음 7개짜리? 야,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어떤 거요?
이거 7개짜리, 이거 48개짜리였거든, 하우스보트?
그거
이건 좀 물에다 띄워보자.
Small raft 이게 보트 아니에요? Small raft?
이거, 여기.
이거 부표 아닌데?
딱 봐도 땡목 같은데, 이거?
이거
뗏목인데?
야, 7개 가져와봐. 통나무. 7개.
아마 흘려져 있는 것만 주워도.
남배.
흘려져 있는 거 다 없어지지 않았으려나?
아이, 아직 하루가 안 지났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씨, 벨 맛이 난다, 근데. 이 정도면 뭐. 야, 전기톱 안 나와도 되겠다.
전기톱 하나는 만들어야 돼요. 여기 거북이 왜 바닷가에 거북이가?
바다 거북인가 보지?
아, 그런가?
하나 가져올 사람. 이 새끼들 일 죽어도 안 하려고, 이 새끼들, 씨.
아, 제가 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고 있습니다.
아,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갔다 와, 빨리!
아유, 제가 몰래 가려다가, 아, 이거
빨리 와.
흘려져 있는 거 주워야지. 내가 여기다 두세 개 더 떨어뜨려놨는데?
나무를 베고 있어. 여기 하나 있는데.
예?
두 개나 굴러오고 있는데 여기. 아우, 내가 더 빨라. 아유, 답답한 것들.
그러네.
아, 역시 옴므님.
아유, 답답한 것들 이거.
아, 역시 옴므님.
됐다. 야, 이거 밀어줘.
이것도 운전이 안 될 필인데.
야, 밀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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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오, 간다.
오, 가, 가.
더 빠르게 간다.
이거 간다.
아, 근데 이거 계속 뒤에서 밀어야 돼.
밀어봐. 나 밀어줘.
근데 이거 사진에는 돛도 있거든요?
옴므님 왜 허공에 떠 있으세요?
나 여기 있는데?
난 여기 있는데?
거기, 여기가 배인데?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왜 이래?
<laughs> 서로 또 다르게 보여.
나 배 여기 있는데?
나 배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는데?
응?
여기 있어, 나.
밀어봐야지. 밀리는데?
아닌데, 나 뭐해, 너희?
여기 배 여기 있는데?
저 배 움직여요.
배 여기 있는데?
얘 배 운전 어떻게 이거?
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어? 어?
뭐지 이게?
나 여기 있어.
어? 모서리 부분에서 운전 되긴 하는데 배가 3개가 됐어. 잠깐만. 여기 물고기 많다. 물고기 먼저 잡자.
야, 버려 이것도. 아유, 씨. 쓸모, 야, 무지개다. 와.
왕. 배가 운전되는 게 없네.
아니, 뭐야, 뭐 이래? 이거 아직 개선할 게 많네. 개선할 게 많아. 뭐 아직 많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 그냥 띄워놓고 물고기 잡는 거 아니에요?
그럴 거면 그냥 물고기를 잡겠지. 저게 뭔 개 생고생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 그냥 물고기 잡는.
나무 캘 시간에 그냥 기다렸다 잡겠다.
저 재료법이 뭐 헝겊도 필요하고 뭐 많은데. 야, 내 자리야.
예.
살기 힘들지?
예. <laughs>
표정에 다 써있어.
누가 일을 막 시키더라고요.
누군데?
아, 그런 사람이 좀 있어요.
누구야? 그런 악덕 업주가. 어? 누구야? 한번 말 드러나 보자 한번.
아, 지금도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 안 돼.
아, 지켜보고 있어 지금도?
네.
아주 나쁜 사람이네.
거북이 닮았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아, 그래?
거북이 닮았어요, 그 사람.
아, 그래?
예, 예. 막 동족도 죽이더라고요.
아,
<laughs> 동족.
너 따라와.
<laughs> 예?
너 따라와.
예, 예, 예?
따라와 빨리.
왜 그러시죠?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동족.
야, 잠수해. 이 새끼가 이거 또 시작이다?
<laughs> 또 시작이다. 아, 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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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수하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예, 예, 예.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예, 예, 예.
나도 기타 줄 수 있다.
일로 와봐. 아, 이 새끼
예, 예, 예.
나.
아주 안 되겠구만 이거. 또 시작이다.
<laughs>
임팩트 있었다. 거기 딱 기다려. 거기 딱 기다려.
이거 작살에도 깃털이랑 다 붙일 수 있습니다.
일로, 일로, 나 봐. 나 봐.
예? 예,
내가 딱 10발 쏠 거야.
예?
10발 쏠 건데, 살아남으면 용서해주고, 죽으면 그냥 끝이야.
예. 네. 예. 예.
10발이야. 가만히 있어야 돼.
아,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가만히 있어야지. 그 대신 이게 에임이 없잖아. 간다.
<laughs>
운명은 내 샷발에 있다. 맞았냐?
아니요.
한 발. 맞았냐?
아니요.
두 발. 세, 맞았냐?
아니요?
왜, 이거 맞았어, 이거?
안 맞았는데요?
왜 관통이 돼, 이거? 가만히 있어봐. 아, 가만히 있어봐. 안 맞아, 이거. 야, 코앞에서 쏘도 안 맞아. 맞았어? 아니, 너 일로 와봐.
아니요?
맞았어?
안 맞는데요?
야, 이거 뭐야?
<laughs> 네, 살아남은 걸로.
개어이없네. 이거 안 맞는 거 아니야, 뭐.
<laughs>
아우씨!
게이득.
저는 좀 물고기 좀 캐겠습니다.
그래. 아, 이 새끼들.
먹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좀 버그가 많아.
아직 버그는 좀 많아요. 특히 멀티 싱글 부분은 개선한 게 많은데.
이거 물고기가 보여요?
네.
뭐야.
난 토끼 잡혔는지 가볼게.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는데.
와, 이거
라이트, 라이트. 도끼도, 도끼도.
뭐야.
아싸, 물고기 6마리 잡았다.
아, 라이트 배터리 없다, 이거. 잠수복 벗으라고? 아, 맞다. 됐다. 어우, 뭔가 몸이 가벼워진 기분이야. 아, 근데 잠수복 입으니까 더 밝은 것 같은데요?
집으로 가야지. 잠수복은 입으면 밝아져요, 주위가.
이게 낫다.
나도 입어야지. 잠수복 어디 갔지?
이게 낫네. 잠수복이. 뚜루루루.
잠수복이 어디 갔지?
안 잡혔어. 다 하나 안 잡혔고.
파란 팀.
와, 이거 왜 안 잡혀, 이거. 집주인가 낫겠어.
어떤 거야?
더 설치하는 거, 여기 있다. 토끼 있다, 여기 방 봤어.
잠깐만. 내가 구워놓은 물고기. 제발.
어! 없어졌어.
아, 이거 내가 딱 그 뭐야 유인했어야 되는데.
뭐지? 근데 물고기가 없어졌어.
유인해야 되는데 이거. 아씨.
응?
아, 뭐야.
제발 빨리 구워줘라.
에이씨. 더럽게 안 잡히네. 아, 몇 개 설치 더 하기에는 너무 너무 많이 써야 돼. 나무 가지.
됐다.
나무 가지를 너무 많이 써야 돼.
냠냠. 어? 저희 밭에 누가 블루베리 먹었나요?
몰라?
저 아닌데?
아니, 토끼를 이제 못 잡는 게 아니라 이게 덫으로 잡아야 되는데 안 잡혀서.
이거 아니에요?
어? 저 큰 게 블루베리인데 이거 열매가 없어졌어.
덫을.
뭐지?
아, 여기 토끼 많네. 여기다 설치해야겠다 그냥.
여기 토끼 많아요. 개구리도 많고.
뭐야, 그럼 왜 몰려왔지?
아까 집 주위에 설치하라고 했었는데.
그래?
네.
내가 멍청이었구나.
네.
뭐?
네? 누구야? 나와.
너야!
누구지? <laughs>
이거 누르지가 않아 이거. 왜 안 눌려? 됐다. 여기쯤에 설치하면 되나?
그러니까 서바이벌 책에도 밧줄이 많이 필요한데 통나무 7개밖에 안 된다는 거 진짜. 아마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저거.
야, 이거 만들어. 만들어 이거. 나무까지, 나무까지.
나무까지.
뭐 어둡다. 어둡다, 어둡다.
나무까지. 나무까지 빨리.
어리 어리.
토끼다.
3개 남았습니다.
야, 세기 빨리 여기 토끼 있어 바로 앞에.
끝.
야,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유인해야 돼. 안 돼! 까!
항대.
유인, 유인, 유인. 새끼, 토끼 어딨어, 토끼 어딨어, 토끼. 토끼, 토끼. 토끼 여기 있다. 어디 갔어? 덫 어딨어? 아이, 미친! 아이, 너구리 새끼 이거, 씨.
너구리가 잡힘?
아이씨. 어떻게 유인한 건데, 아이씨.
너구리가 잡혔어요?
어.
어, 뭐야? 식인종?
야, 이거, 야, 덫으로 갖고 와, 이거. 덫으로 데리고 와.
식인종, 식인종, 식인종.
야, 덫으로 데리고 와, 덫으로 데리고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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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뭐야? 한두 마리가 아닌데?
덫으로 데리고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뛰어. 일로 와, 일로 와. 덫으로 데리고 와. 덫. 한 마리 생포하자.
절 따라옵니다.
생포, 생포.
이거 더 설치된 거 뭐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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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덫으로 알아. 얘는 죽여. 얘, 뒤에, 쟤 있잖아.
두 마리다. 세 마리다, 세 마리다.
얘, 좀 세 보이는 애.
족장이다, 족장이다, 족장이다.
얘 족장을 잡아. 이걸로. 족장을 이걸로 잡아.
족장 생포하고 싶다.
족장을 생포하자.
온다. 온다.
왜 안 걸려?
아. 야, 이 새끼 죽여.
뭐야?
왜 안 걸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딨어? 어딨어?
뒤에, 뒤에, 얘. 뒤에, 뒤에, 뒤에. 야, 족장. 아, 뜨거.
Headshot, headshot, headshot.
야, 족장은 죽이지 마, 족장.
잠깐만, 아파. 아파, 아파.
족장 죽이지 마. 물 마셔야겠다, 씨.
이거 더 걸리는 거 맞긴 말이에요?
족장 죽이지 마. 이거 뭐야?
족장 날아다녀.
족장 점프하는 거 봐, 와.
족장 잡혔다! 족장 잡혔어, 잡혔어.
잠깐, 죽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저 좀 살려주실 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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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족장 한 방에 죽었어. 족장한테.
족장 점프 샷 봐, 와.
저 좀 살려주실 분?
야, 쟤 잡어. 잠깐만 기다려봐.
살렸는데?
안 살려지는데?
왜 안 일어나지? 이 눌렀는데?
죽어.
다시, 다시, 다시.
죽어. 죽어, 이씨.
어머님, 이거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디?
왜 안 살려지지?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얘 뭐야? 얘네 존나 많이 나왔어, 지금.
나 왜 족장 잡힌 거 안 보이지?
옆에, 옆에, 옆에.
족장 여기 있어, 여기.
어디요?
여기 지금 잡혀있는데?
전 안 보여요.
난 보여.
저 안 보여요.
여기 있어. 이 새끼 존나 지금 발버둥 치고 있어. 얘 잡어, 얘. 얘 울고 있어.
방송으로밖에 못 보네.
뭐야, 두 마리.
야, 얘 잡어, 이거.
잠깐만, 나 다시 피가.
아.
됐다. 뭐야, 세 마리나.
됐다. 야, 이 새끼 풀면 너희들 잡힐걸? 아, 보일걸?
네, 잠시만요.
풀어볼까?
한번 풀어보세요.
아니, 못 풀어, 이거. 죽여야 돼, 그냥.
죽여요, 그럼. 어디? 때리면 맞나?
내가 때릴까?
잠깐, 화면으로 봐야겠다.
보이지도 않아.
아, 저렇게 되는구나.
잡았어. 보여?
아니요?
안 보여요. 그냥 아무것도 안 보임.
아무도 안,
이거 어떻게 빼?
왜 이렇게 버그가 많아?
됐다. 이거 보이니, 이거? 뭐야, 이 새끼 뭐야?
응?
이 새끼 뭐야?
안 보이는데? 에?
응? 안 보임.
안 보임. 뭐야, 거꾸로 박혀있네? <laughs> 어머님, 이런 취향이시구나.
<laughs>
아, 씨.
아, 아,
아, 수중발레인 줄 알았네, 씨.
아, 형님, 약간 SM의 끼가.
아, 씨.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아, 이거 왜 그래, 이거.
형님, 참으십시오.
야,
그런 취향이시구나.
이거 왜 이래?
약간, 오늘 잠은 형님, 여기 밖에, 여기서 주무시는 게, <laughs> 아니,
왜? 아, 잠깐만, 내가 수중발레 보여줄게.
저희가 안에 들어가서 자겠습니다.
<laughs> 수중발레, 수중발레. 좋아!
이거야, 이거.
그 수중발레가 아니라 거의 꽂힌 건데 바닥에.
아, 존나 웃겨.
아,
이거 덫 왜 초기화가 안 되냐?
더 한 번 일회용이에요, 설마?
아니, 이거 재장전 할 수 있는데? 이거 버그인 것 같아, 지금. 우식 또 오네?
또 있네?
얘 뭔데?
근데 왜 이렇게 식인종들이 왜 이렇게 많이 찾아와?
얘도 이상하게 죽었어. 얘도 봐봐.
어?
야, 나 지금 예술이야, 예술. 예술의 경지야, 지금. 봐봐, 얘 더 웃겨.
화면으로밖에 못 봅니다.
좋아. <laughs> 좋아.
아, 이거 식인종들이랑 거래를 못하나, 아예?
<laughs> 서로 때리는데 거래를 어떻게 해요?
아니, 이거. 아, 이거 초기화가 안 돼, 이거.
아, 거래하고 싶어, 얘네들이랑.
초기화가 안 돼, 이거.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뭐 한 번밖에 안 썼는데.
아, 한 번밖에 안 썼는데.
그러니까.
심지어 일부러 한 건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얘들아.
예.
네.
수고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캠프파이어 아니에요?
그래, 이걸 엔딩으로 하자.
엔딩으로 캠프파이어가?
캠프파이어.
5개. 통나무 5개.
오늘도 어느새 12시가 됐네요.
그러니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12시 넘었으니 다시들 추천 한 번씩만. 아, 좋아. 쓰러진다. 간다!
간다.
하나, 둘.
됐어.
끝.
아.
파이어!
오.
오, 밝다.
오. 오.
밝디 밝구만.
오. 밝은데 아파, 나는. 우와. 아, 밟았어.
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